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은 기동전사 뉴건담 역습의 샤아에 등장하는 이 다양한 모빌슈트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이 뉴건담은 정식으로는 건담, 건담 마크투, 제타 건담, 더블 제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나온 뉴건담입니다. 이 new라는 것은 영어로 N E W, new, 새롭다는 new가 아니라 그리스어로 열세 번째 이 V처럼 생긴 거를 이제 new라고 읽어가지고 뉴건담이라고 하고요. 사실 기동전사 건담부터 이루어진 아무로 레이와 이 샤 아즈나블의 오랜 악연을 끝을 맺는 어떤 기념비적인 작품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이 샤 아즈나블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실망을 해서 이 지구에 엑시즈라고 하는 이 거대한 운석 기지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지구로 떨어뜨리려고 하고 그거를 막으려고 하는 아무로 레이의 이제 론도벨 부대의 어떤 항쟁을 그린 이야기고요. 이제 극 중에서 샤아가 사람들한테 이제 뭐 실망 내지는 거의 뭐 완벽하게 사람들한테 이제 어떤 이제 환멸을 느끼게 되죠. 그렇게 돼가지고 지구를 이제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걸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다양한 이제 모빌슈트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모빌슈트들을 하나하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온군의 모빌슈트인 기라도가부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에스 일일구 기라도가입니다. 이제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어떤 지온군스러운 어떤 자쿠를 많이 닮은 듯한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호스 같은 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역시 자쿠의 후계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색상도 그렇고요. 그 등에 있는 백팩이라든지 헬멧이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독일군스러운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뭐랄까 굉장히 강력한 자쿠의 후계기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기라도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 중에서 한 백 기 정도가 이제 이렇게 투입이 됐다고 하는데요. 백 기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이제 다양한 작전을 위해서 굉장히 중무장이에요. 그래서 기라도가랑 이제 어떤 연방의 주력인 제간을 비교해 봤을 때 크기부터 벌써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고 굉장히 이제 다양한 무장을 한 제품으로 나오긴 하지만 이제 극중에서는 그렇게 강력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친구가 굉장히 물장갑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스쳐도 죽고, 사실 이 양산형이라고 하는 건 폭죽의 의미로 굉장히 많이 죽는 의미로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보기에는 굉장히 육중해 보이는 거와는 달리 극중에서 많이 죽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건 이제 일반 사병용이 되겠고요. 이건 이제 슈나이더 전용이라고 하는 이제 파란색 기라도가인데요. 역시 형식 번호는 같습니다.
이 슈나이더 전용 기라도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휘관용으로서 머리 위에 뿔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파란색과 군청색, 그 다음에 노란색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뭐 상당히 좀 티탄지스러운 <laughs> 색깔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라도가하고 사양은 같지만 이제 어떤 지휘관용으로서 뿔이 있는 게 좀 특징이고, 색깔이 보통 지휘관용이라고 하더라도 기라도가들은 초록색인데 반해서 특별한 퍼스널 컬러인 청색이 아주 이쁜 것 같습니다. 이 기라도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나이더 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중에 이제 체인이라는 이제 사람한테 그 기관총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이코뮤를 이용한 이제 정신감에 의해서 이제 파괴를 당하게 되는데 좀 불쌍한 <laughs> 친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카리스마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나름 어떤 지휘관용으로서 색깔이 독특하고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병용하고 지휘관용을 통틀어 가지고 이 기라도가들이 이제 극중에서 어떤 네오제온의 엑시즈 떨구기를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엠에스엔 공삼 야크트 도가입니다. 이 기라도가를 어떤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야크트는 이제 독일어로 이제 사냥하다, 헌팅이란 뜻이고요. 이제 사냥하는 자의 어떤 사냥꾼, 예거, 헌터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모빌슈트가 되겠습니다. 특징은 약간 이집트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파피루스인가요? 하여튼 그런 어떤 약간 이집트스러운 문양과 이런 곡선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고요. 이제 무장으로는 판넬을 사용합니다. 뉴타입 전용기이기 때문에 판넬을 사용하는 굉장히 강력한 모빌슈트로 나오고요. 이런 후부분 이제 이렇게 종아리 밑에 있는 부분 굉장히 넓어가지고 그 안에 이렇게 버니어가 숨어 있는 게 특징이고, 이제 등 같은 경우에도 버니어들이 많이 숨어져 있고, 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기계적인 부분하고 버니어들이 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모노아이긴 하지만 눈 옆에 생긴 이 날카로운 부분에 이 눈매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지금 이, 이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균에이 거스라고 하는 뉴타입 소녀가 사용하는 기체입니다. 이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균에이 거스가 극중에서는 이제 이 판넬을 막 사용하긴 하지만 이렇게 인상적인 활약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면은 이 균에이 거스, 아, 균에이 거스가 아니라 캐스파라야입니다. 분홍색은 캐스파라야고 이 청록색이 균에이 거스입니다. 아, 제가 실수했고요. 이 캐스파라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해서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정신적으로 좀 미숙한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뉴타입들의 특징이 굉장히 미숙한 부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 부분이 발전이 됐으면 한 부분은 약간 좀 모자라고, 이 이제 캐스카라야 같은 경우에도 부모의 정을 많이 못 받고 자라서 굉장히 삐뚤어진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막 이랬다 저랬다 하고요. 그래서 차한테 어떤 아빠의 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 막 갈구하다가 나중에는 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주인공과 기체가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실수를 한 이제 균에이 거스용 야크트 도가입니다. 역시 형식번호는 똑같은 엠에스엠 공삼이고요. 이 야크트도가 이 퀘스파라이하고 차이점은 이 얼굴에 달려있는 뿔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양옆에 있는 버니어 같은 거 굉장히 많고요. 다리 사이도 버니어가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동성 굉장히 좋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양 어깨에 달려있는 판넬, 뉴타입 전용의 판넬을 사용하는 아주 강력한 기체입니다. 이 빔샤벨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빔 옆에 이렇게 실제 대검이 꽂혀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 뿔이 있어가지고 뭐랄까 지휘관적인, 지휘관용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색깔은 이제 이렇게 청록색하고 노란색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굉장히 인상적인 색깔 같아요. 이런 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체가 이렇게 좀 화려한 색일수록 이렇게 지휘관용이라든지 뉴타입 전용이 많은데 여지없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색으로 나옵니다. 총이라든지 이제 이 빔샤벨 같은 경우도 되게 강력해 보이고, 이제 이 균에이 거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지휘관으로서는 좀 뭐랄까 좀 무능한 지휘관으로 나옵니다. 굉장히 샤아를 시-, 좀 뭐랄까 좀 시기하고 뭔가 좀 이렇게 질투에 좀 가득 차 있고 뭐랄까 좀 잘 되지 않는 되게 조급한 마음 같은 걸 많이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여지없이 뉴타입들은 뭔가가 이제 좀 뛰어난 뭔가가 조금 이렇게 부족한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 이 야크트도가 같은 경우에는 리가지, 그러니까 아무로 같은 리가즈한테도 발릴 뻔하고 나중에 뉴건담한테도 아주 간단하게 팡아를 당합니다. 근데 이 균에이거스가 사실 되게 얄미운 캐릭터예요. 군인으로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될 인질 같은 걸 잡아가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인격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어떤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좀 얄미운 캐릭터가 타는 어떤 주인공하고 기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온군의 어떤 사자비를 제외한 어떤 지온군의 모빌슈트를 소개를 했는데, 이번에 한번 연방군, 자, 알지엠 팔십구 제간입니다. 이제 어떤 지임의 후계기로서 굉장히 최사, 최신 사양의 어떤 양산형 모빌슈트가 되겠고요. 이 기라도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이제 덕지덕지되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무장도 좀 중무장인 느낌이 많이 나는데 반해서 이 제간 같은 경우에는 치고 빠지는 어떤 역할, 카운터 모빌슈트로서의 역할로 이렇게 굉장히 경량스러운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이 허벅지를 덮는 장갑도 없고요. 굉장히 좀 크기도 작고 단순하지만 사실 기동성이 굉장히 비약적으로 향상이 됐고 기존 양산형 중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한 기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프 구십일까지 삼십 년 이상 운영되는 굉장히 어떤 뛰어난 양산 기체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양산형 중에서도 저는 되게 좋아하는 기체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얼굴이 되게 멋있고 색깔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멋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이 제간 같은 경우에도 이 사자비라든지 이런 야크트도가한테 파괴를 많이 당하는 좀 안타까운 장면 많이 나오고, 알파 아지로, 알파 아질이라고 하는 굉장히 거대한 모빌 아마가 나오는데요. 그 오, 모빌 아마가 쓴 이 <laughs> 메가 입자포 같은 거에 한 방에 막 세네 대씩 터져나가는 좀 불쌍한 모습으로 많이 나오지만, 주인공이 없는 곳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싸우고 멋있는 장면을 많이 연출한 그런 기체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이 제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많이 한정판으로 <laughs> 이렇게 나오게 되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 그랬고요. 자, 그 다음 알지제트 구십일 리가즈입니다. 리카즈라고도 하고요. 이 제품은 이제 알지제트가 리파인 제타 건담의 약자로서 어떤 제타 건담의 가변 능력과 어떤 치고 빠지는 그런 능력을 잘 이제 향상시킨 그런 제타 건담의 후계기로서 등장을 합니다. 제타 건담의 후계기이긴 하지만 사실 가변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웹, 이제 비더블유에스라고 하는 어떤 이제 비행기에 탑승을 했다가 한번 치고 빠지는 어떤 비행기 같은 거를 입고 버리는 그런 형식으로 나옵니다. 가변은 하지 못하고. 극중 초기에는 아무로가 탔을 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이지만 아무로가 타지 않았을 땐 그렇게까지 강력해 보이지는 않은 모습으로 나옵니다. 이제 밑에서부터 보면은 이 다리 라인이 굉장히 제타 건담을 닮았고요. 뒤에 보시면은 어떤 stabilizer라든지 뒤에 모습이 어떤 제타 건담의 약간 좀 간략화된 모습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타 건담하고 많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이제 뿔 같은 경우 이제 턱 같은 경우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고요. 그 외적인 부분은 제타 건담하고 이제 뉴 건담의 중간적인 느낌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재간적인 느낌도 있고요. 이렇게 버니어 같은 경우에는 요소, 요소 요소에 이렇게 많이 숨겨져 있고요. 그러니까 제타 건담하고 뉴 건담, 제간 등을 이렇게 적절히 섞어서 만든 듯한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제 아나하임의 어떤 기술자인 첸이라는 어떤 아무로의 애인이 나오는데 이 기체를 타고 등장하다가 나중에 이제 이 하사웨이한테 파괴를 당한 어떤 비운의 기체이기도 하고요. 그때 하사웨이한테 이 첸이 이제 파괴를 당할 때 굉장히 많은 이 <laughs> 시청자들이 분노를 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 리카즈랑 제간 역시 색깔 라인은 굉장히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멋있고 세련된 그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체이기도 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카데미에서도 발매를 해서 제가 아카데미 버전도 되게 좋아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굉장히 추억의 기체가 되겠습니다. 엠에스엔 공공사 사자비입니다.
어떤 역습의 샤아가 타는 맨 마지막 모빌슈트가 되겠고요. 극중에서는 굉장히 빨간 진홍의 모습으로 굉장히 인상 깊은 기체가 되겠습니다. 사실 성능만으로 따지면 사실 뉴건담을 능가하는 스펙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강력한 메가 입자포도 있고 판넬도 장비하고 있으며 뒤에 에너지 탱크도 이렇게 장비하고 있고, 그래서 항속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다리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이 버니어들이 숨겨져 있어서 육중한 덩치와는 다르게 굉장히 잽싸게 움직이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 성능을 얘기하자면 사실 이 어떤 네오지온의 형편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사실 기라도가라든지 사자비 같이 이런 기체들은 어떤 연방군과는 다르게 굉장히 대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작전 시간도 길어야 되고 몸에 지니고 있는 무장도 많아야 하며 그리고 여러 가지 작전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덩치들이 이렇게 커졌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어떤 연방의 모빌슈트들은 어떤 그 작전에 따라 가지고 짧게 움직이기 때문에 되게 강-, 간략한 어떤 다양한 무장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간소한 모습으로 나오죠. 그래서 어떤 네오지온의 어떤 그때 그 처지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모빌슈트 같아요. 남들은 굉장히 간략한데 얘네들은 이것저것 다 들고 나야 되니까 이제 우리나라 군인으로 치면은 모든 군장에다가 다 때려박고 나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극중에 보시면 사실 뉴건담보다 먼저 파워 다운이 돼서 뉴건담한테 이제 발리게 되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신, 보여드린 김에 제가 이거를 한번 이 아카데미 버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딱 보시면 이게 아카데미 버전 이제 사자비가 되겠고요. 사실 이 아카데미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리도 짧고 얼굴 굉장히 크고 국판의 프로포션이 굉장히 강하긴 하지만 사실 이 제품도 굉장히 유, 유명하고 되게 좋았던 제품입니다. 지금 이 제품은 아카데미 버전이고, 아카데미 버전 사자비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제품이 많지 않아서 굉장히 프리미엄이 붙은 아주 고가의 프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단색, 빨간색에 검정색으로 표현을 했지만 기존의 어떤 아카데미 제품들은 이 원래 오리지널 컬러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색깔로 이렇게 발매를 해줬지만 그래도 이 사자비 같은 경우는 빨간색과 검정색으로 그나마 나름 고증에 가까운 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한, 고급스러운 모빌슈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사자비하고 뉴건담을 아카데미에서 발매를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사서 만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추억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아카데미 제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 자, 보여드린 김에 야크트 도가의 아크, 아카데미 버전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야크트 도가가 아카데미 버전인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에이치지, 그러니까 일본 반다이판 요즘 것보다도 훨씬 더 야크트 도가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얼굴도 굉장히 강력해 보이고 이렇게 방패라든지 총, 그다음에 굉장히 기하학적인 팔을 잘 표현을 했어요. 보시면은. 그리고 다리도 적당히 크면서 프로포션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요즘 야크트 도가하고 비교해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다만 색깔은 전혀 뜬금없는 이 파란색하고 약간 이 와인색으로 발매해줘서 이 색깔 자체는 굉장히 뜬금포지만 어떤 아카데미 버전으로서 있을 건 다 있는 굉장히 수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런 아카데미 버전도 야크트도가 발매를 해줬었고요. 자, 이제 대망의 뉴건담입니다. 알엑스 구십삼 브이라고 하는 <laughs> 뉴건담입니다. 이제 조종사는 우주 괴수 아무로 레이고요. 뭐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보여주는 최강의 모빌슈트입니다. 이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하얀색에 군청색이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건담의 이제 칼라인 노란색 포인트에 이런 파란색 대신 이제 군청색이 있긴 하지만 거의 파란색 느낌의 어떤 건담의, 건담 기체의 특징을 다 담은 기체고요. 건담, 그 다음에 마크투, 제타 건담, 그러니까 어떤 기본형 건담에서 어떤 가변형 건담, 그 다음에 더블 제트로 이어지는 화력에서 다시 건담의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사이클을 한번 돈 최강의 이제 모빌슈트가 되겠고요. 설계자도 역시 탑승자인 아무로 레이가 되겠습니다. 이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판넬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이제 뉴타입 전용 무기를 사용하는데요. 이 판넬 같은 경우에는 판넬 뜻이 이게, 이게 판때기란 뜻이에요. 한마디로 이게 판때기란 뜻인데, 이 판넬이 사출이 돼가지고 공격과 방어를 하는 거의 만능의 어떤 무기로서 많은 활약을 하게 됩니다. 이 판넬 말고도 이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퍼 바주카를 극중에서 굉장히 자유자재로 사용을 하면서 적들을 기만을 하면서 사-, 전투를 하게 되고요. 사실 아무로 레이가 일 년 전쟁부터 이 제타 건담, 그 다음에 이런 뉴건담까지 이르기까지 어떤 최강의 뉴타입이 최강의 전투 능력 경험을 많이 살렸기 때문에 사실 뉴건담, 뉴건담한테 걸리면은 뭐 알파 아질이건 사자비건 다 잽이 안 됐어요. 사실은 굉장히 강력했고, 일단 사이코 뮤, 사이코 프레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나중에 이제 유니콘으로 이어지는 사이코 프레임이 이제 여기도 사용이 됐는데, 그 어떤 적은 사이코 프레임을 가지고도 공명을 해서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실 제타 건담, 더블 제타, 이 뉴건담까지 이렇게 어떤 뉴 타입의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보여주는 것 중에서는 제일 임팩트가 컸는데요. 이 뉴건담이 나중에 이제 이 엑시즈라고 하는 어떤 네오지온의 지구에, 지구를 멸망을 시키기 위해서 운석을 떨어뜨릴 때 혼자서 이 뉴건담의 혼자 힘으로 그걸 막 밀어내게 되죠. 그때 굉장히 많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감동스러웠고요. 이 뉴건담의 활약에 이제 밀면서 많은 아군이나 적군 할 것 없이 다 같이 달라붙어가지고 운석을 밀어낸 장면은 역습의 샤아의 아주 명장면, 최고의 클라이맥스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구판으로 발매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회색이랑 빨간색으로 말도 안 되는 색깔로 이렇게 발매를 해주긴 했지만 보시면은 역시 뉴건담의 프로포션 잘 살렸고 굉장히 멋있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제품으로 발매를 해줬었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아카데미 건담, 이게 지금 아카데미제거든요. 이거를 뭐 미개봉, <laughs> 개봉할 뻔했지 지금도 소유를 하고 있는데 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뉴건담 제품은 이렇게 아카데미 버전도 있었고요. 이 제품들 말고도 사실은 굉장히 거대한 이 엔제트 삼삼삼 알파아질이라고 하는 이런 모빌 아머도 등장을 합니다. 크기는 굉장히 거대하고요. 사실은 이 사자비가 추구하고자 했던 굉장히 거대한 화력 위주의 모빌 아머로 이 알파아질하고는 어떤 개발 배경이 이렇게 다르게 되면서 이렇게 거대하게 되고, 그러니까 메가 판넬이라고도 굉장히 거대한 판넬을 쓰고요. 역시 뉴타입 전용으로서. 그 다음에 사방에 이렇게 메가 입자포가 달려있고 이마에서 발사되는 강력한 빔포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굉장히 거대한 에너지 탱크가 있어서 항속 시간이 굉장히 말도 안 되게 굉장히 길긴 하지만 역시 탑승자 이 캐스 파라야의 이런 정신의 어떤 부정확함이라고 할까요? 이제 어떤 굉장히 어색한 어떤 파일럿의 정신적인 어떤 불안정 때문에 그렇게 크게 활약은 하지 못하고 제간들 몇 대 이렇게 좀 강력하게 죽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네오지온군의 이제 어떤 중추적인 역할은 하지 못하고 바로 이렇게 파괴를 당하게 됩니다. 사실 파괴 당하기 전에 사실 하사웨이를 구하고 파괴를 당하긴 하지만 저는 그 캐스파라의 이제 인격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썩 이렇게 호감이 가는 어떤 기체라든지 주인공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알파아질이라는 거대한 모빌아머도 등장을 했었습니다. 나중에 이 약습, 역습의 샤아에서는 이런 유, 아무로와 샤아의 마지막 결착을 딱 지으면서 어떤 아무로와 샤아의 행방, 행방불명입니다. 원래는 사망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이 둘이 죽었다고 했을 때 이제 난리가 났기 때문에 이제 그 둘의 결착을 딱 짓고 굉장히 멋있게 끝나는 그런 어떤 제품의 이제 여러 가지 모빌슈트들이었습니다. 이제 역습의 샤아에 나오는 이제 뉴건담 시리즈였고요. 나중에 이제 이 뉴건담은 시난주 슈타인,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아는 이 유니콘 건담으로 계보가 쭉 이어지게 되면서 다시 또 이렇게 설정을 덕지덕지 붙이게 되긴 하지만, 사실 그 당시 팔십 년대, 이게 팔십팔 년도에 나온 제품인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건담의 대미를 잇는 굉장한 작품이었고 거기에 등장하는 이 모빌슈트 역시 굉장히 멋있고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역습의 샤아에 등장하는 다양한 모빌슈트들을 소개했는데 한번 기회가 되시면은 역습의 샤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모빌슈트 뉴건담 등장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